네, 이 복잡한 화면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시죠? 오공육공, 구공육공 엑스티, 오공칠공. 요즘 PC 견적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이 이름들 앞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지긋지긋한 고민을 끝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가성비 PC 견적 돈 안 날리고 효과적으로 내는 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각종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 개인용 피씨의 평균 교체 주기는 약 오 년이라고 합니다. 한 번의 선택에 여러분의 앞으로 오 년을 좌우한다는 뜻이죠. 오 년 동안 후회하지 않으려면 남들이 다 겪는 그 실패의 길을 피해야겠죠. 저희가 수많은 고객분들의 실제 고민을 데이터를 분석해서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실패의 함정 탑 쓰리를 찾아냈습니다. 네, 일 위 전보냐 신상이냐, 이 위 이거면 충분할까, 삼 위 그래서 뭐가 더 좋아? 오늘 이 세 가지의 함정만 완벽하게 피하신다면 여러분의 오 년은 편안하게 가실 겁니다. 자, 첫 번째 함정부터 부수러 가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함정, 신제품과 구제품 사이에서의 고민부터 부셔버리겠습니다. 바로 단종된 알티엑스 사공육공과 새로운 알티엑스 오공육공의 문제죠. 사장님, 사공육공 재고 할인하던데 지금 이거라도 사는 게 이득 아닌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이 피씨를 얼마나 오래 쓰실 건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네, 이 차트는 오 년 동안 피씨를 유지, 보수, 업그레이드 하는 데 드는 총 비용입니다. 보시다시피 초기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미래 업그레이드가 용이한 에이엠 파이브 플랫폼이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돈을 아낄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형 플랫폼 기반의 사공육공 피씨는 당장 몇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검증된 성능을 가장 저렴하게 누릴 마지막 기회처럼 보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에이에스 기간의 함정과 재고 부족으로 인한 가격 장난이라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 년을 책임져야 할 피씨인데 시작부터 불안 요소로 안고 갈 필요가 있을까요? 반면 최신 에이엠 파이브 플랫폼 기반의 에이엠디 보드의 오공육공 피씨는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겁니다. 몇 년 뒤 씨피유 하나만 교체하면 간단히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죠. 네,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파격적인 재고떨이 특가가 아닌 이상 여러분의 소중한 오 년을 위해서 최신 세대의 심장을 달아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두 번째 함정, 애매한 가성비의 기준에 덫입니다. 저희가 풀 에이치디 정복을 위한 가성비 기준은 백만 원대라고 말씀드리는 데에는 명확한 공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PC 성능은 가장 느린 부분에 맞춰 하향 평준화가 됩니다. 이걸 병목 현상이라고 하죠. 중요한 건 어떤 부품이 병목이 되게 만드느냐입니다. 풀 에이치디 게이밍이 목표인데 지피유에만 과도하게 투자하면 정작 게임 화면의 연산 속도를 담당할 씨피유가 벅차서 프레임이 떨어집니다. 명백한 돈 낭비죠. 저희가 제안하는 백만 원대 조합은 풀 에이치디 환경에서 씨피유가 자신의 성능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마음껏 발휘하도록 정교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지피유는 딱 씨피유의 발목을 잡지 않을 만큼만, 남는 예산은 안정성을 위한 파워, 쿨러 같은 숨은 부품에게 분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문가가 아는 효율적인 가성비의 핵심입니다. 마지막 함정, 엔비디아와 라데온 사이의 영원한 고민입니다. 이제 단순 성능 비교가 아닌 나의 게임 스타일에 맞는 기술을 선택하는 시대입니다. 이 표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알티엑스 오공육공은 품질 우선 전략입니다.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게임 안에서는 거의 네이티브급 화질을 유지하며 프레임을 비약적으로 높여주고 있습니다. 최고의 시각적 경험을 원한다면 이게 정답입니다. 라데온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는 호환성 우선 전략입니다. 에프에스알과 에이에프엠에프 기술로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지 않는 수많은 게임에서 프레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마법을 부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을 즐긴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이건 정답이 정말 없습니다. 최고의 경험의 질을 원한다면 엔비디아, 최고의 범용성을 원한다면 라데온. 여러분의 게임 라이브러리를 열어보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피씨를 살 때 피해야 할 세 가지 함정을 모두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조합이 대체 뭔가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모든 원칙을 적용해 찾아낸 최적의 균형점, 몬스타피씨의 주력 피씨 삼 종을 최종 해답으로 제안해 드립니다. 네, 첫 번째, 두 번째 풀 에이치디 완전 정복을 위한 라이벌 조합입니다. 풀 에이치디 가성비 기준점을 정확히 관통하는 저희의 가장 인기 있는 모델들입니다. 칠천오백 에프와 알티엑스 오공육공 조합은 정교한 스나이퍼 라이플이 필요했던 분들을 위한 최종 선택지입니다. 네, 칠천오백 에프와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 조합은 든든한 돌격 소총을 원하셨던 분들을 위한 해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비교가 보장된 에이엠 파이브 플랫폼 기반이고요. 여러분의 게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지만 있을 뿐이지 어느 곳을 골라도 후회 없는 풀 에이치디 정복을 약속드립니다. 네, 세 번째는요, 큐에이치디의 sweet spot 스펙입니다. 저는 풀 에이치디는 성에 안 차는데요. 목표 해상도가 큐에이치디로 올라가며 가성비의 기준점도 달라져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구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조합이 큐에이치디 시대를 위한 가장 현명한 해답입니다. 이 조합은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지피유의 성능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끌어낼 수 있도록 모든 밸런스를 다시 설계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잠재력의 한계까지 활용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까지 몬스타피씨의 이 주력 피씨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일오사사 사사칠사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코수장이 이승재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